그러니까 보통 제가 느끼기에 이제 슬럼프가 오는 분들의 특징이 매일 똑같은 반복인데 괴로워 죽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만 하고 나면 정말 끝에 가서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스케줄표대로 가면 목표가 보이는 거죠. 대기업 17년을 다니고 2022년도 2학년도 22학번 조선대학교 의과대학에 합격해서 대학을 다니고 있는 올해 46살 곽영호라고 합니다. 휴직을 내기 전에 사실은 한번 풀어봤어요. 할 수 있을까? <laughs> 진짜 완전 별나라 세상이면은 아예 엄두가 안 나잖아요. 딱 풀어보는데 어? 어? 생각으로 할만한데? 느낌? 이 정도면? 저도 모르게 생각으로 생각보다 많이 죽진 않았더라고요. 수능을 총 3번 봤고요. 한 2년 반 정도 공부를 했네요. 처음에는 자습을 하다가 자습만으로는 좀 이런 용어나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좀 어색해서 이제 그때부터 인강을 좀 듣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인강이 스스로 집중하는 것만 자신 있는 분들은 인강이 좀 좋은 게 뭐냐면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하나는 그 뭐 2배속, 뭐 1.5배속 이런 식으로 빨리 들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전체 강좌가 아니라 그 중에 한 일부분만 내가 듣고 싶어도 골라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자습을 조금 더 선호하고 발췌해서 듣고 싶고 뭐 이런 분들한테는 인강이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주로 인강 듣고 자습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죠. 과목이 작은 게 오히려 저 같은 나이 많은 수험생들한테는 약간 쥐약일 수 있겠더라고요. 과거 수능은 국어부터 시작해서 수학도 지금보다 범위가 훨씬 넓었어요. 뭐 확률과 통계, 뭐 벡터, 뭐 행렬 다 나왔고 거기에 과학 전 과목 다 풀어야 됐고 사회도 전 과목 다 풀어야 됐죠. 지금은 수학에서도 수원, 수투에 그다음에 확률과 통계, 뭐 미적, 뭐 이것 중에 한 과목만 공부하면 되고요. 과학에서 두 과목만 공부하면 됐어요. 그 두 과목도 그 고2 과정과 고3 과정 중에 하나만 하면 돼요. 교과서 하나만. 그러니까 범위가 엄청 작은 거죠. 똘똘한 애들이 그 과목 공부해서 푸는 게 얼마나 쉽겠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꼬아놓기 시작합니다. 약간 저는 약간 괴랄하다라는 <laughs> 표현을 썼는데 좀 약간 괴롭혀요, 학생들을. 그리고 시간을 좁혀놓습니다. 정말 숨 쉬지 않고 파파파파파팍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저 나이 많은 사람의 이제 발목을 잡았다는 게, 공부량이 적으니까 개념이나 이런 거는 금방 공부가 되더라고요. 되살아나기도 하고 생각외로 암기력이 크게 줄지 않아요. 암기는 돼요. 근데 속도가 느려지더라고요. 슬프게도 문제 푸는 속도가 느려져요.
그러니까 이 좁은 과목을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빠르게 풀도록 바뀌어 있는 수능에서는 시간이 부족해서 어느 순간 와, 이 속도를 이 안에 늘려낼 수 있을까? 이제 처음으로 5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7월인가 8월에 한번 그렇게 쓰러졌어요. 몸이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아, 그때 이러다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헬스장을 다녔어요. 하루에 30분씩만 다녔거든요. 조금이라도 이렇게 근육 운동하고 좀 걷고 30분이라도 움직이자. 근데 그렇게 했더니 정말로 놀랍게도 감기도 안 걸리고 그때부터 몸이 버텨지더라고요. 매일 투자했더니 한 2시간 이상 아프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체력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정말 이 독하게 공부를 하고 싶어서 그걸 달리고자 하면 오히려 체력 관리 시간을 충분히 좀 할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딱히 없더라고요. 두 번째 수능 끝나고는 이제 너무 속상해서 좀 힘들긴 했는데, 근데 전반적으로 공부를 할 때 아, 미치겠다 막 이런 정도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제가 스케줄 관리를 되게 잘했더라고요. 아마 회사 생활 노하우 때문에 생긴 것 같은데 두 가지 포인트인데, 하나는 milestone이라고 하는 중간 목표를 세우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걸 기반으로 역산을 해서 그 매일매일 해야 될 일 리스트를 만드는 것. 두 개의 각각의 장점이 뭐냐면요, 제가 milestone을 잡아요. 그러니까 수능일이 뭐 11월 18일이다. 그러면 그 두 달 전인 뭐 9월 18일부터는 내가 모의고사를 시작할 거야. 이때부터는 계속 매일매일 모의고사로 해서 실전 마지막 칼날을 벼르는 시간이면, 아, 여기서부터 이 중간 과정은 그런 문제풀이, 뭐 약간 준킬러 뭐 이런 문제를 풀이를 과정을 거쳐야지. 그러려면 여기서 한 5개월 정도가 필요하다 치면 최소한 4월까지는 개념이 끝나야 되겠네. 그럼 개념 문제집이 몇 권이 있나? 그 다음부터 문제집 쭉 풀다가 마지막에 모의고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시점을 잡아요. 그리고 나면 그 각각 책별로 매일매일 해야 되는 분량이 나오겠죠. 그걸 모든 과목을 딱 정리하고 났더니 매일매일 내가 해야 되는 과목별 업무량, 공부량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걸 이제 완벽하게 막 이 진짜 1년치를 완벽하게 채우지 못하지만 대략적인 걸 잡고 최근 한 1, 2주 거는 빽빽하게 채워놓는 거죠. 그러고 나서 아침에 가서 오늘 할 일 보고 이렇게 딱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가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나면, 그 공부를 하고 나면 그 하루하루가 반복되는 일과가 아닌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보통 제가 느끼기에 이제 슬럼프가 오는 분들의 특징이 매일 똑같은 반복인데 괴로워 죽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만 하고 나면 정말 끝에 가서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스케줄표대로 가면 목표가 보이는 거죠. 아, 내가 오늘은 뭐 16시간을 공부했어, 12시간을 공부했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의 공부량을 완수했구나. 이게 일찍 끝나면 남은 시간을 내가 휴식으로 할애할 것인가, 뒤에 거 일정을 좀 땡겨서 할 것인가 선택할 수도 있고, 이게 만약 안 된다면 마지막에 좀 더 불타오르게 되는 거죠. 아, 이거 오늘 공부량이 많은데 싶으면 쉬는 시간이 아껴져요, 스스로. 잠을 못 자겠는데? 이런 식으로. 페이스대로 가다 보면 이제 아, 공부량을 좀 조절을 해야 되겠다. 공부가 잘 되는 건 좀 공부량을 줄이고, 아, 이거 조금 어려운 거는 좀 늘리고 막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나가는 거죠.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계속 고민해서 찾아내는 게 1번이면, 찾아진 거에 대해서 내가 선택을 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얻어내기 위해서 정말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 그거의 한 선택지가 유턴일 수도 있겠죠. 유턴을 선택해라 마라가 아니라 그런 무언가의 선택을 하는 과정은 평생을 살아가면서 계속 해야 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스스로를 계속 돌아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